서과석입니다. 지난 16일 상생협의체에서 육군단 부지 관련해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반환이 결정되었습니다. 이로써 반세기 넘게 우리 시 중심을 차지하며 지역 발전을 저해온 걸림돌이 제거됐습니다. 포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번 성과는 백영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들의 노고뿐만 아니라 부지 반환을 위해 수년간 외친 우리 포천 시민들의 절박한 목소리, 그리고 이를 반영하기 위해 백방으로 뛴 시의회 의원들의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. 반환을 위해 노력한 모든 분께 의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 부지 반환 결정을 계기로 이제 우리 포천이 더 이상 안보를 위해 희생만을 강요당하는 도시가 아니라 향후 경쟁력 있는 도시로서 한 차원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끝으로 향후 부지 반환 과정에서 의회 차원에서 협조할 사안이 있으면 적극 협조해 조기에 부지 반환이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.